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?
몰라?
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?
모릅니다.
책 읽고 있습니까?
네.
처음 만나는 군. 모르겠다.
뭐해? 안녕. 최가연 바보 멍청이라고 썼습니다.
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?
넌 뒤졌어. 저희는 최가연을 바보라고 쓰겠습니다. 지금 이제
최가연 언니가 누구입니까?
이거입니다. 넌 뒤졌어. 나도 뒤졌어. <laughs> 뒤졌다. 박스자. 네, 이번에는 이 휴대폰의 주인 최새봄 양을 해보겠습니다. 새봄.
아, 손새봄이요?
아, 손새봄이야 너?
아니야.
최새봄이잖아. 어디서 개 똑같은 소리.
<laughs> 우리 반에 손새봄 있어.
최가연? 안 돼요.
최세보?
언니.
지금 뭐 하고 있어? 유튜브에 올릴 거야.
맞춰, 맞춰, 맞춰.
왜?
잠깐만, 너 안 찍어. 너는 안 찍어, 그래도.
아, 근데 뭐 할 건데?
잠깐만, 얘 좀 찍게.
<laughs> 소정이 언니 봐봐.
와, 신기하다.
유나 그런데 임승민이랑 어디 있어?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 오늘의 뉴스 소식을 알려주세요.
네, 오늘은 최가연이라는 바보를 써보겠습니다. 그만해요.
메롱? 우리 집 와이파이 메롱.
그림 그리기로 했잖아.
유튜브에 올려야지. <laughs> 최새봄 메롱.
이번에는
네.
비켜봐. 바이.
이상.